네, 네! 놈들을 조각내버리겠나이다! 놈들의 고통이 온 죽음의 영역에 메아리칠 겁니다! 놈들을 잘게 저며버리겠습니다! 놈들의 살점으로 벽을 칠하겠습니다! 맞습니다, 주인님. 함께 놈들의 고통을 즐길 때입니다! 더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, 주인님. 제가 놈들을 발라버리겠나이다. 간절히 부탁드립니다, 주인님. 살아있는 육신을 베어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. 제발 허락해 주십시오. 놈들을 꿰뚫고 베고 가르겠습니다. 뼈와 살을 갈기갈기 도려내! 아직 끝이 아닙니다, 주인님. 제가 보존해드리겠습니다. 조발님께 치유를 받은 뒤 복수하면 됩니다, 주인님. 배신자 왕자, 꿰뚫어버릴 테다. 베고 갈라주마. 뼈와 살을 갈기갈기 도려내. 저들의 고통으로 몸을 적시리. 아, 달콤한 고뇌의 맛이여.